너무 퓨전으로 갔나?
아니, 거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뭐 거기에서 넘어가든 앞만 잡아도.
<laughs> 그죠? 예. 예, 앞부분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원래 리듬 있는 곡 하려고 왔다가 이런 게 나오고 막 그래. 원래 그걸 사람들이 몰라.
오늘 취했으니까.
그러니까 확 취했어 그냥 지금.
<laughs> 오늘은 형이 취해서.
<laughs> 그러니까 체해갖고
지금 녹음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 할게요.
예.
네.
일단 가요 일단.
메트로놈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free로 갈 거예요.
그냥.
그냥 free하게. 네.
With my time, it doesn't make it all I got. Now that there used to be my time that I could do. You're always begin to the light of my life again. On the light of breaking down, and my life is beginning to.
You're always gonna do a find another world. When my time else will do this part another way. When my time doesn't make it, now the world is on my mind. To the light of my day, with the stepping all the way on my life. With my life and doesn't make it. Fly away to believing. Well, the light I break. With my time I do. Well, the life I take it, now the worry. For the time not just been here for a life.
그러니까 앞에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생각이 그래도 지금 넘치기 시작했으니까 다행인데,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음. <laughs>
지금 처음에 시작했던 구다리 여덟이 그대로 가고, 여덟 구다리 여덟 구다리 그대로 가고, 그게 이제 A 파트가 되고, B 파트 때 따라라 하고 뭐가 이제 반복이 돼야 되는 거는 In my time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뭐 그거는
네. 예, 예. 네. 예. 따라라, 예. 거기를 형, 그러니까 거기 나는 때
아니 지금은 스케치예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약간 뭔가 좀 섹션이 토토처럼 따라라 할 때 빵, 예, 땡겨주고 그게 사비가 되고 섹시 되고 그 다음에 약간 secondary 하다가
뭐가 빠라밤빰빰. 그렇지. 응. 그게 있어야지. 그게 있어야지.
왜 그다음에 엔딩 따라라리 예, 좋아요.
그게 B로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사비로 가면 이제 터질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예.
일단 요거
뭔가 브릿지가 하나 이렇게 살 녹아가는 게 있어야 된다. 처음에는 이제 뭐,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그냥 제목이 Road라고 치면, 가제가 Road라고 치면, Road라고 치면 자기 혼자 너무 힘들고 버거워서 짐을 싸고 일단 그냥 무작정 나가.
Road 좋아요. Road 좋아요. 음, 음,
예. 젊은 친구야.
음.
뭐 목적도 없고 뭐 어딜 가겠다는 뭐 그것도 없는데 그냥 짐을 싸고 나가. 그러다가 가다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이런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저런 사람에게 도움을 받기도 하고 이러다가 자기가 뭐 중간에 이제 편안한 장소도 가게 되는 때가 있고 따뜻한 장소 뭐 호수 같은 데도 되고 뭐 또는 뭐 그냥 노인분들 이렇게 노인들 있는 공원에 젊은이는 자기 혼자밖에 없을 수도 있고 그런 상태인데 나도 언젠간 저 사람처럼 되겠지.
그러고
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 평온해 보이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저 나이가 되면 평온하지 못할 것 같아. 근데 나중에 자기 혼자 어떤 걸 이제 아 삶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라는 걸 하나 얻었을 때 그게 이제 사비점이 되는 거고, 그걸 만약에 허공에 외친다고 치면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엔딩에 다시 뭐 A 다시로 넘어오든 따로 C가 생기든.
음, 좋아요.
그래서 뭐 바로 건진다니까. 이걸 못 믿어. 안 믿어져. 이렇게 해서 뭐가 나오냐고 나한테.
다 녹화해 놓으세요, 형. 나중에 스토리텔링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 그러니까 <laughs> 다 어휴.
<laughs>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ith my time, it doesn't make it all I got. Now that they used to be my time that I could.
아, 괜찮네.
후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떨까 싶어요.
그 런던 스타일이요.
그죠? 예, 약간 좀.
잠깐만, 미안, 미안. 이 리듬 좀 빨리 할 수 있나요?
1, 2, 3.
응.